월간경제 1년 안에 부자 되기 프로젝트 일부리그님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생을 멋지게 사는 법 3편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편에 이어 여섯 번째, 욕심 없는 삶. 위를 보지 말고 아래를 보며 살아라. 탐욕을 버리면 자유가 보입니다. 욕심이 없는 삶은 개인이 부나 물질적인 소유물을 끊임없이 추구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만족과 만족을 우선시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항상 더 많은 것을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충분한 의식을 가지고 살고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욕심 없는 삶을 산다는 것은 자원을 사재기하거나 두려움이나 불안감으로 붙잡아 두기보다는 남에게 아낌없이 베풀고 베푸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것은 자신의 자원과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기꺼이 공유하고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행복과 행복을 우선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욕심 없는 삶을 사는 것은 평화, 만족, 그리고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부와 소유가 행복이나 충족의 궁극적인 원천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고 삶의 다른 측면에서 만족과 의미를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곱 번째, 고민 없는 삶. 사소한 일로 1분도 고민하지 마라. 작은 일을 참지 못하면 큰 일을 그르칩니다. 걱정 없는 삶은 개인이 과도한 스트레스, 불안, 걱정에서 벗어나 평화와 만족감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현재의 순간에 살고 과거에 대한 걱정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지나치게 몰두하지 않는 것을 포함합니다. 걱정 없는 삶을 사는 것은 수용의 사고방식을 개발하고 자신의 통제 밖에 있는 것들을 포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변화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 안에 있는 것에 집중하고 어떤 것들은 단순히 우리의 통제 밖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에서 평화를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사람의 삶에서 모든 걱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걱정 없는 삶을 사는 것은 삶의 도전과 어려움을 다루기 위한 회복력과 대처 전략을 개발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좌절과 장애물이 삶의 정상적인 부분임을 인식하고 불안이나 스트레스에 짓눌리지 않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걱정 없는 삶은 현재를 살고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관리하기 위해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여덟 번째, 인격 있는 삶. 체면이란 올가미로 자신을 학대하지 말라. 무거운 인생의 짐을 벗어 던져라. 인격은 돈보다 중요합니다. 인격의 삶이란 개인이 자신의 가치와 원칙에 따라 살기 위해 노력, 주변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고 노력하는 삶을 말합니다. 강한 개인적 진실성의 감각을 개발하고 자신의 가장 깊은 신념과 신념을 반영하는 선택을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인격적인 삶을 사는 것은 또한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그 행동의 결과에 책임을 지는 것을 포함합니다. 인격과 함께 사는 것이 지속적인 노력과 반성을 필요로 하는 진행 중인 과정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일브리그님들의 멋진 인생 기대합니다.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한 번 더 시청하셔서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어 실행해보세요. 부의 길에 한 걸음 다가가 있을 것입니다. 월간경제 1년 안에 부자 되기 일브리그님들 1년 안에 꼭 부자 되세길 화이팅 외치며 다음에 만나요.